가르나초가 래시포드 아스톤 빌라 유니폼을 입고 사진을 올렸더라고.
아, 가르나초?
그래서 가르나초가 <laughs> 일 차적으로 욕을 엄청 먹고 거기에 래시포드 어 역시 내 동생.
<laughs> 가르나초 같은 경우는 그 가르나초가 뒤에서 아모림 뒷담을 깠잖아요.
<laughs> 예.
예, 사실상 그거는 전시였으면 총살이에요.
예. 전시에서 좀
<laughs> 저는 저는
저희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원스테인 오늘 추천 리스트를 갖고 왔거든요.
아, 그쵸.
예.
야심차게 골랐습니다.
이게 빡쳐서 갖고 온 거야.
그치, 너무 없으니까.
아스날 <laughs> 이 선을 지금 살 생각이 없는 것 같으니까.
사실 다 링크 제대로 안 떠서 <laughs> 안 올 확률이 좀 높습니다.
<laughs> 예, 이거를 해서 보내.
제 생각에.
아스날. 그 스-, 어.
아스날에 보내야 돼. 지금 스카우트 노는 것 같아.
근데 댓글에도 그런 말들이 많아. 오히려 스트라이커보다는 이선을 <laughs> 사야 된다라는.
윙이 어 지금 하베르츠가 있잖아 우리는.
예.
<laughs>
아, 그리고 세슈코 요케레스 좀 조용해졌어.
아, 왜 요케레스는 근데 지금 조만간 아스날로 이적 안 시켜주면 패, 패 거라고 하더라고.
<laughs> 거기 스포르팅을.
스포르팅 회장을. 예.
<laughs>
지금 개인 스폰도 아디다스로 바꾸고 지금 열정이 장난 아니래.
아, 개인스포 아디다스로 바꿨어?
내가 여기서 아스날이 셰스코 사지?
어.
아스날도 맞을 수 있습니다.
어, 이것, 이것도 손 세 개로 하는 거 아니야?
<laughs> 또 토트넘으로 갈 수 있어.
아, 또.
내가 봤을 때 <laughs> 지금 독이 잔뜩 올라서 좀 요케레스 데리고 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원스테인의 추천 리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픽 누군가요?
첫 번째는 이제 아 추천 순으로 갑니다 저는.
이거 추천 순이야?
예.
아, 어, 예.
이 대신 이게 그 제가 저희가 처음에 했던 호드리구, 니코, 사네.
예. 아, 걔네는 나가리죠.
니코, 사네가 이제 나가 니코는 이제 니코는 꺼지고.
예. 아, 사실 호드리고도 전 나가리라고 봐요.
<laughs>
루먼 뜨지만.
근데 오늘 또 크롤에서 명단 제외 때문에 어, 우리 또 어떻게 할지 몰라.
아, 그래? 아우, 두근두근하게 하네.
그래서 예, 일단 호드리구를 제외하고 링크가 너무 안 뜨니까 이런 선수들이 좀 떴으면 좋겠다라는 취지에서 골라봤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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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첫 번째 누군가?
첫 번째는 이제 모건 로저스.
아, 이 선수 핫하더라고.
아, 아스톤 빌라의 공이 년생이고 잉글랜드예요 일단.
예. 아, 공이야?
공이야.
아, 나이부터가.
어, 이천이 베이비야.
예, 마음에 드네.
<laughs> 나이가 마음에 들고 잉글랜드고 또.
잉글랜드.
아, 그리고 키가 백팔십칠.
아, 키가 그렇게 컸나?
일단 키가, 아스날 키가 커야 돼.
아, 그래?
아스날 오려면 백팔십오는 넘어야 돼.
지금 윙어들은 다 작잖아.
딱 윙어들이 작으니까 안 되는 거야. 이제 예전에 피레스도 컸거든.
<laughs>
예, 그리고 시티 유스 출신이에요.
아, 그래. 시티즌이.
예, 또 타고난 그 좋은 축구를 배웠어 어렸을 때부터.
근데 맨시티산 유스들도 이제 잘하거든요?
아, 정, 각지에 퍼져서 잘하지.
예.
오히려 시티 일 군에는 좀 올라가기 어려운데, 그렇지.
파머, 파머 이런 애들 봐봐.
어.
어.
그렇기 때문에 로저스는 일단 모든 근본력을 갖추고 있고, 이제 잉글랜드 국대도 뽑히고 있어요.
네. 아, 국대도 차출됐어?
예, 국대도 차출이 되고 있고, 딱이야.
그럼 오면 딱이네. 라이스, 사카, 스켈리.
그리고 예로부터 잉글랜드 리그는 보수적이에요.
네.
프리미어 리그는. 그렇기 때문에 아스날이 왜 옛날부터 심판 덕을 못 봤냐?
네.
벵거 시절부터 잉글랜드가 몇 명 없었어. 몇 명 없었어.
<laughs> 그거 있잖아, 막 라인업 했는데 열한 명의 국가가 다 달라고.
한 명도 없어. 어, 다 다르는 다민족 팀이었잖아.
<laughs>
그렇기 때문에 잉글랜드가 항상 적었는데 이제 사카를 비롯해서 이제 근본 잉글랜드 코어들을 모은다?
네. 네.
심판 판정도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겁니다. 이게 일단 가장 큰 장점은 피지컬이 좋고 돌파력이 지립니다.
<laughs> 피지컬이 좋아요. 돌파력이 또 좋아요.
저는 이 선수에 알게 된 게 아스톤 빌라랑 아스날 할 때 개털리면서 알게 된 거예요. 와.
뒷모습 이렇게 보면 어, 아다마인가? 이 생각이 예.
<laughs> 그치, 아다마 느낌도 나고. 근데 아다마는 측면을 턴다면 얘는 중앙 닭돌이야.
네.
그냥 파티랑 라이스랑 다 속수무책입니다.
<laughs> 네.
로저스한테는.
그래서 돌파력이 좋다.
돌파력이 매우, 사실 지금 아스날 왼쪽은 지금 돌파력이 필수잖아.
네, 네. 필수죠.
어차피 혼자 해야 되거든.
<laughs>
어차피 그 인버티드 윙어 풀백으로 인해 <laughs> 오른쪽으로 가고 라이스도 이게 전개는 어렵기 때문에 왼쪽은 독박이야.
왜냐면 외대가 오른쪽으로만 가 있기 때문에. 네. 네.
혼자 개인 능력이 좋은 선수가 와야 되는데 그런 차원에서 로저스는 제격이다.
네.
예.
제격이다.
그리고 사실 중앙 공미 출신이기 때문에 또 원래 공미야 사실.
아, 공미 출신이야?
이게 윙이라고 하기 애매합니다. 이게 좀 장점이다 단점이야 제 생각에.
아, 아, 그럼 공을 좀 예쁘게 차겠네요?
예, 옛날에 벵거 형님은 그 플레이메이커를 왼쪽에 놓는 습관이 있었어.
예.
로시키부터 해가지고 <laughs> 피레스, 로시키.
<laughs> 그러니까 로이스킨 잘했잖아.
그니까 잘할 수 있거든 얘도.
어.
그런 감성으로 일단 아르테타도 가져가야 되고, 일단은 뭐 이선도 중앙도 되고 왼쪽 오른쪽 안 가리고 선수 자체가 여차하면 라이스 자리 써도 되고, 예.
예. 네. 네. 아, 여차하면? 예.
그리고 스탯도 나쁘지 않게 뽑고 있어요.
아, 스탯 괜찮아?
일단 챔스에서 사 골 이 도움.
오?
챔스에서 이 정도면 상당히 잘하는 거고, 리그는 팔 골 십 어시.
지리인데? 왜요? 어. 오? 아스날 여기 오면 일 등 아니야?
거의 일 등이야. 어, <laughs> 리그, 리그 일 등이 아홉 골인데 십, 십이 없는데, 그다음에 엄청나게 준수한 생산력을 지금 뽑아내고 있고, 주전이지 아스톤빌라에서.
십, 십, 십이 없잖아. 예, 어. 아, 얘 주전이야? 아, 저 진짜.
아니, 다, 아니 잉글랜드 국대인데. 예.
어,
그렇기 때문에 모든 장점들이 상당히 많은 선수예요.
괜찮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진짜 호드리구랑 크게 차이 없이 왔, 왔으면 좋겠어.
예. 오, <laughs> 그 정도야? 근데 내가 봤거든? 가격은 비슷해.
아, 가격은 비싸지.
호드리고랑. 어.
근데 대신 저는 그걸 높게 봅니다.
뭐, 잉글랜드.
잉글랜드인 거랑 피지컬.
피지컬.
호드리구는 좀 약해.
예.
살짝 약한 느낌인데 얘는 아 거의
호드리구는 epl 오면 이제 체력적으로 안 될 수 있는데 얘는 예.
그치, 검증을 해야 되는데 얘 epl 검증 끝났잖아.
예. 그럼 단점 뭔가요?
난 단점은 첫 번째로는 엔에프에스예요.
예.
Not for sale이야.
아, 그래?
에, 안 판대.
아, 맞- 아, 그거 걸렸다며.
<laughs> 피에스알 문제가 있긴 한데 딴 애를 팔면 팔지, 아, 로저스는 안 판단 마인드인 것 같아.
어, 어. 아, 그래? 아, 그래.
약간 와킨스 이런 애들 팔려고 하는 거지 로저스는 안 팔려고 하고 있고, 또 얘가 명확한 롤이 없다 보니까 이 아스톤 빌라니까 자기 장점을 만개시킬 수 있는데 생각보다 아스날은 롤을 딱 제한적으로 주잖아.
어, 예, 예, 예. 그치, 어.
거기서도 잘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살짝 미지수다.
이선으로 딱 나왔을 때,
예, 딱 넌 이제 세타는 이것만 해 이렇게 시킬 거 아니야.
어.
프리 롤이 아닐 거 아니야.
중앙 들어오지 말라고.
어, 그러니까 맞을 수도 있어. 자꾸 들어와가지고 이미 아스날 중앙에 꽉꽉 차 있는데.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잘할지도 모르고, 그리고 아직은 완전한 검증이 끝났다 이게 살짝 도박이야.
네. 아, 그래?
활약한 지 막 삼, 사 년 안정적인 활약을 한 게 아니라 이적료는 아까 한페리 씨가 말한 것처럼 뭐 천문학적인 이적료가 들 것 같은데, 예, 과연 그 정도의 값어치를 보여준 적이 있는지에 대해서는 물음표이기 때문에 살짝 애매하다.
예. 팔십 엠 정도 뜨더라고요. 예. 예. 루머들을 좀 찾아봤을 때는 아스날에서는 굉장히 관심이 많은 걸로 뜨더라고요.
예. 아, 관심 없을 수가 없어. 이 선수는 쫄깃해 애가.
어. 그리고 이게 경쟁자가 좀 많다고 첼시도 노리고 있다고.
아, 근데 아스날 이제는 epl 내에서는 안 밀리지.
예. 아, 그런가요?
아, 밀리기 어렵습니다.
아, 그래?
이제 epl 내에서는. 라이스 봐봐. 라이스는 이번에
아, 근데 아스날 난 불안한 게 자꾸 돈을 아끼려고 그래가지고 이번 시즌.
아니야. 나는 아,
어, 저번 시즌 칼라피오리 사고 이럴 때는 빡빡 쓰더니.
나는 지금 원교. <laughs> 아, 지금 돈을 예, 딱 건너 딱 뛰어온 순간 낚아채려고 지금 바로 모아놓고 있는 겁니다.
원규. 아, 호드리구나 이런 거 한 방? 아, 두 번째 누군가?
두 번째 저는 좀 원래 얘가 원픽이었는데 이스타에서도 말했어요.
아, 그래?
저는 하파엘 레앙.
예. 레앙.
레앙.
이제 에이씨 밀란이 공중분해되면서. 예.
공중분해되면서 이제 <laughs> 레앙은 바, 비록 최근 인터뷰에서는 우승컵하고 상관없이 자기는 에이씨 밀란이랑 남는다라는 충성심을 보였는데 그래도 또 다른 기자들 말로는 떠나고 싶어한다는 얘기가 있어서 일단 뽑아봤고, 그 근본이 좋아.
에이씨 밀란. 예. 예. 근본이 좀 다르네. 예.
밀란이잖아. 또 약간 이태리 애들이 좀 근본력이 있어.
<laughs> 네.
예. 구십구 년생.
아, 구구. 예.
예, 나이 딱 전성기의 나이고 포르투갈이고 에이씨 밀란 레프트 윙.
예. 레프트 윙이죠.
예, 얘도 백팔십팔이야.
애가 피지컬이 미쳤어.
아, 키가 크고 쫄깃합니다, 진짜.
예. 그래서 전 별로 안 좋아합니다. <laughs> 아, 이따 뒤에 단점 얘기할 때 할 건데.
<laughs> 아, 너무 커서? 예. 일단 레앙은 뭐 로저스나 이전에 비교했던 선수들보다는 꽤 오랜 시간 클래스를 보여준 선수예요.
그치. 꾸준하지.
세레, 예, 세레 엠브이피도 탔었고 엠브이피 출신이야.
어. 아, 엠브이피 출신이야? 세리에?
어, 우승시켰잖아.
어, 그래.
뭐 얘 리그 우승 두 번인가 했을 거야. 에이씨 밀란에서 벌써.
어. 그리고 국대에서도 좀 잘, 잘, 예.
잘하고, 예. 그다음에 완전한 크랙형 선수.
그래, 예.
아스날이 찾는 왼쪽에서 그냥 경기를 찢을 수 있는 선수.
예. 예, 예.
그리고 좋은 드리블 돌파와 일 대일 전술에서 매우 강한 선수라 사실상 아까도 말했듯이 지금 마르티넬리가 못하는 거는 그 정적인 상황에서 찢는 걸 못하잖아.
맞아요. 진, 못 듣지.
예. 근데 레앙은 다르다.
다- 애가 이제 그 역습할 때 이제 달리기 뛰면은, 에, 야, 아무도 못 쫓아가요.
아, 빠르고, 예. 그리고 슥슥 제껴. 그리고 얘는 한 막 칠십 미터 드리블도 가능한 선수야.
예.
<laughs> 그렇기 때문에 되게 포텐이 좋고 또 피지컬이 좋잖아요, 일단.
<laughs> 네. 피지컬이 좋아요.
그래서 전방 압박도 상당히 성실하게 하는 편입니다.
아, 압박 성실하게.
예, 압박도 성실하게 하고 또 침투 후 마무리가 가능해.
어, 어. 아, 마무리를 약간 못했거든?
예.
처음에? 요새 좀 하더라.
결정, 그렇죠. 요새 좀 그 스탯 자체가 나쁘지 않는 게 생각보다 거의 십, 십을, 십, 십 근접한 스탯을 한 삼, 사 년 찍었더라고, 세리에서.
예. 아, 그래, 괜찮네.
근데 사실 저는 원래는 원하지 않았어요.
왜?
약간 뭔가 아스날 까라가 아니라 생각했어.
<laughs>
아스, 그 아르테타 축구에 적합한 선수가 아니라 생각했는데 저는 이제 크바라를 통해서 바뀌었습니다.
예. 그봐라, 그봐.
관점이 바뀌었어.
왜?
세리에산 드리블러들에 대한 약간 불신이 있었는데
아, 엘샤라이 같은.
어, <laughs> 아, 그치, 그치.
<laughs> 예.
엘샤에서 해볼 했거든, 드리블. 불신이 있었는데, 와, 크바라가 파리에서 진짜 미친 듯이 보여주면서
예. 미쳤죠. 아, 예. 아, 크바라는 근데 나폴리를 거의 멱살 꼴었잖아.
아, 레, 레앙도 밀란 시절을 그랬습니다. 예, 전성기 때.
아, 그래.
그렇기 때문에 아, 크바라도 할 수 있는데 레앙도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 또 저는 그 오뎀의 수비 가담 이런 거 봤을 때 감독 역량이 중요하다 했잖아요.
예. 네. 네.
그래서 시키면 다 한다.
네. 네.
전술적으로만 시키면 얘도 똑같을 것 같아요.
네. 아예도 똑같다.
저는 이제 바뀌었어요. <laughs> 그 관점이. 그렇기 때문에 뭔가 더 타이트한 아르테타 밑에서 오히려 더 만개할 것 같아요.
네. 아, 약간 전술을 배우고.
네, 진짜 전술가 밑에서 더 만개할 스타일이다.
네. 네. 그럼 단점은 뭔가요?
단점이 이 친구가 집중력이 좀 부족하다 하더라고요. 그게 되게 이- 많이 이슈가 되더라고요.
집중력. 아, 사네 스타일이야?
약간 멍 때리나 봐요. <laughs> 그리고 그러니까 약간 내가 봤을 때 볼이 자기한테 많이 안 오면 그 의욕이 좀 떨어지는 스타일인 것 같아.
아, <laughs> 네.
어.
아, 어. 폼이 있구나. 경기장 안에서.
어, 경기 내에서도 볼을 많이 만져야 폼이 올라오는 스타일인데 가끔 그런 경기 있잖아.
네. 네.
볼이 안 올라오는 경기.
예.
그럴 때 마르티넬리 성실하게 수비 가담 해주면서 역할을 해주는데 레앙은 살짝 근데 짜증낼 수도 있어요.
그치. 만들지. 어.
팀원들한테. 아, 왜 안 주냐고 이러면서.
입 대빨 나와가지고.
예, 그래서 그런 단점이 있긴 하지만 우리 테타 형님은 또 매서운 감독이기 때문에 다 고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예.
예. 네. 이건 커버할 수 있다. 예.
그리고 또 하나 단점은 이적료가 뭐 구천만 유로에까지 나오더라고.
그죠? <laughs> 그래요.
예, 또 천문학적 이적료.
아, 이 정도 아니야.
거기다가 아스날 링크가 뜨지 않아요.
<laughs> 제가 봤을 때 그게 가장 큰 단점이에요.
<laughs> 예.
예.
근데 하지만 밀란과 연결이 있는 게 지금 에이씨 밀란이 테오 헤르난데스를 지금 사우디에 팔 거에 판다고 하잖아요.
예. 네, 아릴라. 예.
진첸코를 노린다더라고.
아, 맞아요. 그거 얘기했잖아.
예, 예, 첸코 형이 노린다 하니까 죽음 문제 때문에 지금 delay가 되는 것 같은데 얹어서 파는 것 같습니다.
죽음 문제 때문에 지금. 예. 네. 아, 이때 대하 물꼬를 좀 틀면서.
어, 야, 물꼬를 트면서 어, 레앙 어차피 나갈 거 아니야? 이러면서 <laughs> 우리한테 하는 거 어때?
<laughs> 너도 우리한테 돈 안 줘도 되고. 어.
그러니까 세- 서로 이득이야 이거는.
당근 감독으로. <laughs>
<laughs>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왼쪽에는 축잘러보다 사카라는 축잘러가 있으니까 자, 자, 자극적인 정말 캡사이신 같은 윙어가 왔으면 좋겠어요 저는.
예. 네. 예. 예.
근데 거기에 레앙은 적합하다.
캡사이신 같아. 예. 근데 얘 애가 이제 저는 마음에 안 드는 게 뭐 안 올 것 같긴 한데 라인이 내려져 있는 상태에서 애가 잘할 수 있을까?
아, 그 이제 올수비하는 팀 상대로 그거는 저는 어- 그걸 잘하는 수비수는 진짜 거의 없다고 보거든요.
예. 예.
윙어는, 공격수는.
공, 예.
하지만 레앙 정도면 그래도 마르첼리보단 기대감을 에, 순속으로 보여줄 수 있다.
예. 할 수, 순속으로. 예. 마지막 누군가?
아, 이 논란이 좀 걱정돼. 요새 약간 그 <laughs> 요새 저희가 이제 조회수가 많이
<laughs> 어우, 저 저번 나처럼 욕을 엄청 먹더라고 해도.
<laughs> 그러니까 예.
예.
사네 때도 제가 욕을 한번 또 먹었어가지고 살짝 좀 <laughs> 사네 사네 제가 높게 높게 평가했다가 지금 욕을 살짝 먹었어가지고 좀 무서운데 이건 개인적으로 제가 되게 원하는 선수긴 한데 마지막 픽은 마커스 래시포드.
아, 너 그 저항 좀 있더라. <laughs> 네. 네. 와, 팬이잖아.
약간 팬이에요 저는.
데뷔한 <laughs> 데뷔 전에 아스날한테 골 박을 때부터 팬이었잖아.
<laughs> 포텐 높게 봤어요 저는. 예.
아,
아, 쟨 망할 수가 없다. 제가 가진 조건들을 이렇게 봤던 선수인데 일단 구십칠.
네. 아직도 어리네.
아직도 어려.
어, 아직도 어리네.
아직도 어려 내가 얘는 어 이제 최전성기야.
어,
구십칠에 맨유에 이제 아스톤 빌라 임대를 갔다 왔지만 본소속 맨유의 왼쪽 윙어.
돌아왔죠. 예.
잉글랜드 출신이고,
왼쪽 윙어인 것부터가 너무 마음에 든다.
그쵸.
예.
왼쪽 윙 스트라이커 다 볼 수 있고 키 백팔십오.
예. 아, 너무 좋아.
에, 일단 스펙은 완벽해요.
아, <laughs> 예.
몸도 씨, 살벌해. <laughs> 일단 잉글랜드의 코어고, 코어죠, 코어.
네.
얘가 폼만 회복한다면 잉글랜드에서 뭐 닥주정급 선수고, 예.
그치.
일단 미친 듯한 속도와 폭발력이 있어요.
아, 씨. 그, 왜 아스톤 빌라 가서 좀 하던데?
아, 아스톤 빌라에서 나쁘지 않았고, 예.
오.
그리고 생각보다 얘가 투박해 보이지만 일 대일을 잘 찢어요.
예.
일 대일 드리블 능력이 좋아.
잘합니다, 사이드에서.
어, 잘해요. 거기다가 제가 저는 레앙이나 뭐 로저스 다 말했지만 제일 높게 보는 거, 아스날이 제일 필요한 거, 사인 때 말했던 슈팅력.
네. 네. 어떤 거? 네. <laughs> 슈팅?
<laughs>
슈팅이랑 검증이 됐잖아.
말도 안 되는 골을 잘 넣어요. 뭐야 이거 하는 골이 잘 나와.
<laughs> 나 아스날을 몇 번 맞았잖아요.
예, 아, 아스날도 많이 맞고 맨시티 다 많이 맞았어, 래시포드한테.
네. 네.
그 미친 듯한 변수를 만드는 슈팅 능력.
네.
이미 지금 시장에서 거의 사장됐잖아. 거의 래시포드는 이미 병신 됐어요. 솔직하게 말해서 지금 이미지가.
아니, 그 바르셀로나랑 링크가 엄청 뜨던데?
거의 그것만 봐도 구차하잖아. 막 구애하잖아. 제발 좀 데려가 달라고.
야, 이거 털더라.
그러니까
막 아니 뭐 야말이랑 뛰는 건 너무 좋- 좋아 봐.
그러니까 어, 야마한테 flirting하고 좀 짜치잖아 얘가 지금 행동이.
네. <laughs>
근데 저는 좋은 감독 밑에서 솔직히 래시포드가 그 최전성기의 폼을 유지할 때 맨유는 너무 흔들렸어.
네. 맞아요.
네, 맨유 너무 흔들리는 팀이었고,
아니 뭐 잠깐 저는 톱이 안 어울린다고 보는데 톱으로 나오고.
그치? 예.
예.
너무 흔들렸던 팀이었고 제, 제 역할을 못 받았기 때문에. 근데 그 와중에도 얘는 그 퐁당퐁당이라고 하는데 한 시즌 개 잘하고 한 시즌 조지고 <laughs> 한 시즌 개 잘하고 개 잘한 시즌이 있었습니다.
예. 맞아 맞아. 예. 맞아요.
래시포드는.
예.
그렇기 때문에 전 재기 가능성이 충분하다. 그리고 마르티넬리 포지션과 역할에 거의 최적화 선수고 단순한 축구를 시키면 잘해요.
네.
래시포드는.
단순한 축구.
복잡한 거 시키면 안 돼.
제낀 다음에 <laughs>
제낀 다음에 때려. <laughs> 못 때릴 것 같으면 뒤로 빼.
어.
이 정도만 <laughs> 시켜놓으면 잘할 선수입니다. 그렇게
그리고 좋은 게 앞에 말 로저스처럼 영국산이다.
영국산이야. 거기다 영국에서 좀 네임드가 있는 산이기 때문에 팔리지.
네. 유니폼 좀 팔립니다. 제가 봤을 때. 네.
그리고, 그리고 만약에 데리고 왔는데 갑자기 막 래시포드가 수비 가담 엄청 열심히 하고 맨유 팬들이 싫어하는 그 모습을 안 보여.
예. 예. 예.
막 선행 많이 하잖아 얘 또.
근데 항상 영입할 때 그런 거를 우려하거나 기대하고 하지만 그런 사례가 잘 없긴 해요.
잘 없죠.
예.
오뎀이 보여줬잖아.
<laughs> 예.
우스만 뎀벨레가 보여줬잖아 이번에. 그렇기 때문에 갑자기 얘가 개가천선 한다?
네.
그럼 맨유 팬들은 놀릴 수 있잖아. 아스날도.
<laughs> 왜냐면 맨유랑 아스날 거래해서 잘 된 게 없거든요.
<laughs> 반페르시한테. 예. 어, 아스날 항상 손해만 봤는데.
실베스트리 <laughs> 걔 누구야?
예. 시, 실베스트리 <laughs> 그러네.
미키타리안.
최악이네 진짜.
<laughs> 예.
예. 한데 이번에 한번 데리고 와보면 아스날도 반페르시 맨유가 얘기할 때 우리도 래시포드 얘기하는 거야.
네. 좋다.
래시포드 얼마나 잘 쓰냐 이런 식으로 좀 흉악한 의도도 포함돼 있지만 모든 면에서 저는 되게 괜찮은 선수고
아, 네. 네. 괜찮다. 그리고 지금 되게 무조건 거의 떠날 것 같죠?
무조건 떠나는 거지. 예, 그래서 이적료가 그렇게 비싸지 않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 딱 하나가 제일 베스트인 건 저는 얘는 사네보다도 더 좋은 게 스탯 머신이 될 수 있어.
예. 예. 네. 스탯 머신.
얘는 여차 만약에 기, 스탯 머신이잖아.
아스날이 부족한 스탯 머신.
얘 기세 탄다?
네. 네.
이십 골 가능합니다.
<laughs> 아, 그래?
<laughs> 진짜 기세, 래시포드가 만약에 기세를 탔다?
네.
이십 골이야.
못 말리지.
얘 못 말려.
네. 단점 뭔가요?
단점은 일단은 최근 동안 폼이 이게 정착하지 못했잖아요. 일단 떠돌이잖아, 떠돌이 지금.
어, 나 근데 괜찮던데? 아스톤 빌라에서 나올 때.
아스톤 빌라에서는 괜찮았어. 근데 얘도 맨유랑 뭔가 트러블이 좀 심했어가지고 주급도 좀 세고 아무래도 예, 너무 많이 줘가지고 그리고 태도 문제가 좀 빈번치 않게 발생한다 하더라고요.
어. 맞아, 맞아. 주급을 어린애한테 너무 많이 줘서. 예. 그러니까 내가 이번에 봤는데 가르나초가 래시포드 아스톤 빌라 유니폼을 입고 사진을 올렸더라고.
아, 가르나초?
그래서 가르나초가 <laughs> 일 차적으로 욕을 엄청 먹고 거기에 래시포드 어 역시 내 동생.
<laughs> 가르나초 같은 경우는 그 가르나초가 뒤에서 아모림 뒷담을 깠잖아요.
<laughs> 예. 아, 예.
예, 사실상 그거는 전시였으면 총살이에요.
전시였어 좀.
<laughs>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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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총살감이라고 봅니다. 예.
아 근데 안토니도 텐하흐한테 계란 대가리라 그랬잖아.
<laughs> 아, 그러니까 그런 애들은 총살이야. 이게 축구는 전쟁이야.
총살이다. 근데 아무리 저희도 벵거 그 암흑기 때도 벵거한테 덤비거나 안 되거든요.
아, 없었어. 예, 벵거 벵거한테 욕했다?
예. 상상도 못하죠.
제가 가 쏩니다, 진짜로.
예.
예. 근데 그런 선수 없었기 때문에 그런 멘탈 안 좋은 애랑 비교하면 안 되고, 근데 얘도 멘탈 안 좋은 면이 가끔씩 나와요.
이런 것들.
예, 꼴통을 부릴 때가 있고, 그리고 저도 막 맨유 축구를 많이 보진 않았지만 맨유 팬들이 진짜 하나같이 말하는 게 뇌가 거의 없는 수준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예. 아, 축구 지능이?
예, 축구 지능이. 얘는 좋은 장면을 만들어 놓고 그 마지막 상황에서 판단이 진짜 경악스러울 때가 꽤 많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 예. 아, 어떤 느낌인지 알겠네.
예, 다 제껴놓고 뒤로 뺀다거나 <laughs> 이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예. 예. 구티 스페셜로 본 거 아니야?
<laughs> 하지만 그래도 그만큼 고점이 높아서 한 번은 아싸 지금 도박이 필요하잖아.
고점이 높다. 그래요.
도박을 걸어보면 하다.
저의 제 one pick입니다.
예, 아, 래시포드 one pick? 어, 웬일로 저희 의견이 좀 통일되는데요. <laughs> 악플이 많이 달릴 것 같아, 근데.
아, 아, 왜? 래시포드 왜?
<laughs>
맨유 팬들이 싫어하는 거지, 아스날 팬들은 왜?
아, 아스날 팬들 상당히 싫어합니다.
아, 오는 거?
어느 거 싫어. 래시포드를 원하는 사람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 극소수야.
아, 진짜 우리 극소수야?
어, 우리 거의 이 퍼센트, 이 퍼센트, 하위 이 퍼센트야 지금 우리.
아, 아 이미 맛이 갔다라고.
맛이 완전히 같다고 평가받는 선수라.
아, 난 안 갔다고 봐가지고. 결론 어떻게 되나?
일단은 이런 모든 상황을 종합, 종합해 봤을 때 저는 호드리가 베스트인 건 맞는 것 같아.
네. 네. 호드리고가 베스트죠.
어, 그 네임드나 그 모든 상황을 종합했을 때 비르츠가 왔잖아.
아, 예. 예.
우리도 이제 그 기대감을 충족시켜 주려면 호드리그급은 와야 이게 이제 맞대응이 되는 거거든.
그치. 아, 근데 또 이게 또 뜨더라고. 돈만 맞춰주면 또, 어.
그러니까 예. 그래서 호드리그를 기다려야 되긴 하는데 이 호드리가 질질 끌릴 확률이 높습니다.
네.
이게 맨유 호드리그는 일단 레알이 일 번인 것 같아서 알론소가 또 간볼 수 있잖아.
놓죠. 레알이. 아, 또 브라질 사람들이 또 레알 좋아하잖아.
그러니까 어, 뛰게 해줄까 말까 해줄까 말까.
아,
외대구도 결국 시즌 시작하고 왔는데 아스날에.
아 이때 에두가 있었어야 돼.
그러니까 <laughs> 그러네.
네.
근데 아스날이 시즌 초 일정이 거의 경악스러워요.
네. 아, 맞아. 나 봤어.
조지고 시작할 수 있어요.
뭐 몇, 몇 승 몇 무만 해도 괜찮다고.
초반 여섯 경기가 맨유 원정, 리즈 홈, 리버풀 원정, 노팅엄 홈, 맨시티 홈, 뉴캐슬 원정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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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개빡세.
이거 막 삼, 사 패가 나올 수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 발을 맞추려면 저는 빠른 영입을 필수라고 보는데, 그러려면 만약에 정 호드리고가 안 될 것 같으면 이 셋 중에 아무나라도 한 명 전 데리고 왔으면 좋겠어요.
예. 빨리 해야 된다. 네. <laughs> 아무나가 아니야.
이 셋 중에 한 명이면 전 다 만족입니다.
비싸다.
아, 비싸지. 그러니까 빠르게 좀 진행을 했으면 좋겠다.
어. 그래, 지금 너무
호드리구가 뭐 비니시우스도 아니고 그렇게까지 이렇게 목맬 필요는 없습니다.
저도요. 예. 내가 오늘 찍어봤는데 원스테인 추천 리스트 중에 왔으면 좋겠네.
아, 진짜 이 중에 한...
이선이 지금 와야 돼, 근데.
아니, 그냥 빨리 영입했으면 좋겠어 그냥.
지금 분위기 보면 이선 안 할 것 같지?
근데 지금 뮌헨이 마르티넬리 노린다는 얘기가 있어.
미넨이?
어, 바이에른 뮌헨.
미넨이 레앙 노리단다던데?
레앙도 노려. 맞아.
어.
레앙 노리는데 안 되면 마르티넬리 가봐.
진짜?
어.
어? 좋은데?
난 나쁘지 않다 봐요. 이참에 뮌헨 또 아스날 잘 쓰잖아.
<laughs> 예.
나브리 잘 쓰고 있잖아 지금.
<laughs>
그러니까 보내주는 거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그래가지고 원세 여기 추천 리스트 중에 한 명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세상의 구석에서 외치다.
아스날을 외치다.